요즘 우리 모두의 삶이 참 팍팍해졌습니다. 장보기도 부담스러워지고 통장 잔고는 자꾸 바닥을 보이는데 나가는 돈은 계속 늘어나기만 하죠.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대출이자 부담의 월세까지 한숨이 절로 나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작은 희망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단 몇 분이지만 우리 모두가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꿈을 꾸는 시간이 있죠. 바로 로또 추첨을 기다리는 그 설레는 순간입니다. 비록 현실은 힘들지만 이 작은 희망만으로도 한 주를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곤 하죠. 오늘은 여러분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에 추첨될 로또 천백사십팔 회차의 일 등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분석된 번호들 뿐만 아니라 사주학적 분석까지 함께하여 여러분이 행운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어 당첨 확률을 높이는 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많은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실 때 단순히 직감이나 감으로 번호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일이나 좋아하는 숫자 혹은 그날 떠오르는 번호를 무작정 고르시죠. 심지어 어떤 분들은 꿈에서 본 숫자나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번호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첨의 기회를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는 좀 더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당첨자들의 패턴을 분석해보면 단순한 우연이 아닌 특별한 규칙성이 숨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난 수년간의 당첨 번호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 안에는 분명한 통계적 패턴과 의미 있는 규칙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일 등 당첨자들의 번호 선택 방식을 연구해보면 그들만의 특별한 전략과 노하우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은 그동안 제가 연구하고 분석한 당첨 확률을 높이는 특별한 번호 선택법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로또 복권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최근 추첨된 제천백사십칠 회차 로또의 당첨 결과 분석과 함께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천백사십칠 회 로또 복권의 당첨번호는 칠 번, 십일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이 추첨되었고 보너스 번호로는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여섯 개 번호를 모두 맞춘 일 등 당첨자는 모두 여덟 명으로 각각 삼십삼억 이천만 원씩 받고 당첨번호 다섯 개와 보너스 번호 한 개를 맞춘 이 등은 여든세 명으로 당첨금은 각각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이번 당첨번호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번호대가 특정 구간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먼저 낮은 번호대에서는 칠 번과 십일 번, 중간 번호대에서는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이 연속적으로 나왔으며 높은 번호대에서는 삼십칠 번이 선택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홀수와 짝수의 비율인데요. 홀수가 칠 번, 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으로 네 개가 나왔고 짝수는 이십사 번과 이십육 번 두 개가 나왔습니다. 또한 이번 회차에서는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처럼 근접한 연속 번호가 세 개나 나온 것도 특징적입니다. 지금부터 천백사십팔 회차 로또의 특별한 예상번호 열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예상번호들은 최근 당첨 패턴 분석과 통계적 확률을 철저히 연구하여 선별한 번호들입니다. 특히 지난 회차들의 당첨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번호별 출연 빈도와 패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했습니다. 각각의 번호들은 최근 오 주간의 출연 패턴과 미출연 번호들의 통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홀짝 비율과 번호대별 분포도 균형 있게 고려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성공적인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각 번호의 특징과 의미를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 일 번입니다. 백구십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오 점 팔 퍼센트의 놀라운 출연율을 보유하고 있으며 새로운 시작과 리더십을 상징하는 강력한 에너지가 깃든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태양이 떠오르는 동쪽의 기운과 첫 출발의 힘을 상징하며 특히 새로운 도전을 앞둔 이들에게 매우 좋은 영향을 줍니다. 또한 이 번호는 시작의 기운과 성공의 씨앗이 담긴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 창업이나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특히 강력한 기운을 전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번호는 십이 번입니다. 백구십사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칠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출연율을 자랑하며 완성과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번호는 달빛처럼 부드럽고 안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어 평화와 안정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특히 좋은 기운을 전해줍니다. 풍수적으로 이 숫자는 음양의 조화와 균형을 의미하며 특히 사업의 안정과 가정의 화목을 상징하여 평화로운 성공을 꿈꾸는 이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번호는 십삼 번입니다. 백구십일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육 점 이 퍼센트의 놀라운 출연율을 보이며 변화와 혁신의 에너지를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봄바람처럼 새로운 변화의 기운을 상징하며 특히 도전과 혁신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강력한 힘을 실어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창의적 영감과 직관력의 증진을 돕는 특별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예술가나 창작자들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네 번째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 백팔십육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사 점 팔 퍼센트의 안정적인 출연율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혜와 통찰력의 에너지가 깃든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깊은 호수의 지혜로움을 상징하며 학문과 연구를 하는 이들에게 특별한 기운을 전해줍니다. 이 숫자는 또한 깊이 있는 성찰과 명확한 판단력을 상징하여 중요한 결정을 앞둔 이들에게 훌륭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번호는 십칠 번입니다. 백팔십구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출연율을 자랑하며 성취와 승리의 기운이 가득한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높은 산의 정상을 향해 오르는 기운을 담고 있어 목표 달성과 성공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 숫자는 끈기와 인내의 미덕을 상징하여 장기적인 계획을 가진 이들에게 강력한 응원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 번입니다. 백팔십육 회의 당첨으로 구십사 점 팔 퍼센트의 안정적인 출연율을 보이며 완벽한 조화와 균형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대지의 풍요로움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특히 재물운과 사업운의 상승을 돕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또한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안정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하여 균형 잡힌 성공을 꿈꾸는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번호는 이십칠 번입니다. 백팔십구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출연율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혜와 통찰력의 완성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깊은 산중의 도인과 같은 고귀한 지혜를 상징하며 특히 깊이 있는 통찰과 결단력이 필요한 이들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정신적 성장과 물질적 풍요가 함께 이루어지는 완벽한 조화를 의미합니다. 여덟 번째 번호는 삼십삼 번입니다. 백구십사 회의 당첨으로 구십칠 점 이 퍼센트의 놀라운 출연율을 자랑하며 신성한 지혜와 영적 성장의 에너지가 깃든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하늘의 축복과 신의 가호를 상징하며 특히 영적인 성장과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 또한 높은 이상과 꿈의 실현을 돕는 강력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번호는 삼십사 번입니다. 백구십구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팔 점 이 퍼센트의 최고 출연율을 보유하고 있으며 황금빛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강력한 에너지가 깃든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번호는 태양의 황금빛 기운과 금전운을 상징하며 특히 사업과 재물운의 상승을 꿈꾸는 이들에게 매우 좋은 영향을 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명예와 성공이 함께 따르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 큰 성공을 꿈꾸는 이들에게 강력한 기운을 전해줄 것입니다. 열 번째 번호는 사십삼 번입니다. 백구십이 회의 당첨 기록으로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출연율을 보이며 원숙한 지혜와